네, 저도 질의하겠습니다. 강혜경 증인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방금 직전에 오마이뉴스 단독 기사로 뜬 걸 제가 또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목, 명태균 검찰 조사 삐딱하면 여사 공적 대화 다 풀어내야지. 이게 협박이죠, 지금. 18일 날 자택에서 인터뷰했다는 건데요. 수사 방향 자신 뜻과 다를 경우 2차 폭로 예고. 대통령실 겁나서 아무것도 못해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심우정 총장님, 이 대목은 잘 들어보세요.
예.
검찰 조사라는 건 방향을 딱 결정해 놓는다. 그 다음에 맞춰간다. 그게 나를 겨냥하는 쪽으로 삐딱하면 김건희 여사와의 공적 대화 같은 거 다 풀어서 끝내야지. 이것도 검찰에 대한 조롱 아닙니까, 총장님?
모든 걸 법과 원칙대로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자폭, 내가 선생인데 왜 죽나? 대통령실 겁나서 아무것도 못해. 여사와 아이들 영상 통화도. 이게 돼 있고요. 내가, 이게 명태균 씨입니다. 권성동 장제원에 말하라 하자 대통령 걔네 안 돼. 걔네 안 돼서 명박사한테 답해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강혜경 증인, 이런 2차 폭로를 또 예고하고 있고, 또 여사와의 뭐 대화, 카톡 같은 거 2,000장이 있고 중요한 거 200개가 있다고 이미 예고했어요.
네. 네.
이런 근거 있는 자신감에 대해서 강혜경 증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사실이니까 자신이 있는 겁니다. 명태균 대표는.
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도 다 사실이라고 본인은 생각하십니까?
네.
네. 그러면 오늘 와서 증언을 쭉 하셨는데 지금까지 증언한 것 중에서 의원들이 안 물어봐서 답변 안 한 것 중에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.
일단 거의 대부분 다 말씀하셨고 제가 또 운영에 지금 나갈 출석을 또 할 예정이라 지금 녹취라든지 이런 걸 하나하나 더 확인을 하면서 이제 증거 자료를 더 이제 확보를 해서 운영에 때는 정확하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명태균 씨가 거래했던 25명의 정치인 중에 광역단체장 포함되어 있습니까?
있습니다.
그게 누굽니까?
따로 제출하겠습니다.
서울시장 아닙니까?
아니, 답변하세요. 괜찮습니다.
네, 포함입니다.
맞습니까? 오세훈 서울시장 포함되어 있습니까?
포함되어 있는데, 근데 일단 그 오세훈 시장하고 명태균 대표하고는 직접적으로는 연관이 없는 걸로 일단 알고 있는데, 저희가 일은 한 거는 오세훈 시장 일을 한 건 맞습니다.
네. 강혜경 씨 스픽스 중계도 제가 다 봤고 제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가장 심각한 것은 몇 가지를 추릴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과 명태균 씨와의 대화 내용들입니다. 그거는 국정농단에 해당되고요. 해외 일정까지 명태균 씨가 개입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 근거가 꿈자리입니까?
꿈자리도 네, 포함입니다.
꿈자리가 안 좋으니까 어디는 가라, 어디는 가지 마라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네.
그걸 강혜경 증인이 직접 들었습니까?
명태균 대표가 그러니까 김 여사한테 말하기 하는 그 똑같은 시기에 저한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.
그 얘기를 들을 때 이거 국정농단이다 이런 생각은 당시에 안 했습니까?
네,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습니다.
지금 생각해보니 국정농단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네.
또 하나는 여론조사를 계약서 없이 어쨌든 3억 7,500입니까?
3억 7,520만 원.
네, 3억 7,500만 원어치 했는데 결국은 비용은 발생했고 누군가는 그 비용을 대야 되는데 명태균 씨는 강혜경 씨에게 청구서 만들어라 라고 지시했습니까?
네, 지시했습니다.
그래서 만들어줬습니까?
네, 만들어서 드렸습니다.
그래서 아까 비행기표까지 증거로 제시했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못 받아왔죠?
네.
그러면 국민의힘 대선 후보 회계장부에는 이게 안 올라가 있다는 거고 그런 비용을 써서 여론조사를 해서 참고를 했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이것은 회계장부 조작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대선 무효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것이 매우 중대한 위법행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네.
그렇습니까?
네, 네.
본인이 그 명세서는 작성했으니까 누구보다도 그 근거는 다 가지고 계시겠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 자료를 법사위의 위원장한테 제출할 수 있습니까?
네, 제출하겠습니다.
예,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2,000개가 있다, 200개가 있고 한 달이면 하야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럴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?
네.
그 중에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?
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명태균 대표가 뭐 허풍쟁이라거나 사기꾼은 절대 아닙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, 그만큼의 증거를 다 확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김영선과 명태균 씨의 관계에서 갑이 명태균 씨 같은데 도대체 두 사람은 왜 이런 관계가 형성된 겁니까?
일단 김영선 전 의원 입장에서는 본인을 이제 공천을 받아온 거에 대해서 제일 크게 그 영향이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네, 잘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강혜경 증인과 관련하여 일단 질의는 마쳤습니다. 3분 추가 질의 시간이 있는데요. 추가 질의를 쓴 분도 있고 안 쓴 분도 있는데 강혜경 증인에게.